대문자 P, 소문자 P. Pants, pig, pizza. 대문자 Q, 소문자 Q, king, question, fruit. 대문자 R, 소문자 R, rat, robot, rock. 대문자 S, 소문자 S, skunk, sun, swing. 대문자 T, 소문자 T, tiger, tooth.
그렇지, 잘했어. 다시 tooth.
아, 나 혓바닥 내기 싫단 말이야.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해야지 알아들어. Two, two, 스,
어떻게 하란 말이야. Two, 스, 투, 스.
스.
아무튼 됐어.
왜 그래, 왜? 왜 그래, 왜? 왜 그러는 거야, 왜? 자고 일어났으면 그럼 되지. 그냥 왜 울어, 왜? 어? 왜 울어, 왜? 울 거야, 자꾸? 혼나이 정신 차려? 그러지 마, 알았어? 빨리 뒤집어, 뒤집으려면. 욕 쓰지 말고. 아빠 빨리 자게. 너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혼난다. 끝났어? 안 할 거야? 야, 오늘은 도전 끝이야? 아빠가 가서 잔다. 끝이야? 끝이니? 어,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못하네. 아빠가 잔다.